안녕하세요, 화이트홀입니다. 이번에도 또 녹화를 켰는데, 녹화를 킨 이유는 저번에 하다만 마인크래프트를, 오늘은, 그때 하다만, 다이아 캐기 미션을 성공해 볼 겁니다. 오늘도 게스트 한번 모셨는데요. 나와주세요.
잇몸 등장.
네, 네, 그때 소개해드렸지만 한 번 더 소개해드리죠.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블랙홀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 집에서 오프닝 찍게 되는데요.
이 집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들었다고요. 다이아 캐기나 빨리 가시죠.
다시 이거 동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잘하시네요.
네.
캐기.
그러면 이제 다시 다이아 찾으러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저기 어디 계세요? 여긴가? 여기네.
저기요. 금방.
저기요. 지난번에 그 길 찾은 데 어디였지?
찾아봐야죠. 여기네.
어디? 어디야? 어디 계세요?
저희가 지금 집에서 다시 찍는 거라 좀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 모릅니다.
저기요? 화이트님.
저도 이거 길 어딘지 모릅니다. 아닌 것 같고. 이번 영상, 근데 밖에가 많이 시끄럽습니다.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찾은 것 같거든요.
찾은 것 같다고요?
네.
여기 어딘데 찾은 것 같은데. 저 그냥 일자굴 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맞다. 횃불이 필요.
지금 길을 잃었는데,
이러다 갑자기 용암 나오면 레전드인데.
용암 조심하시죠. 블랙홀님 어디시죠?
네, 일자굴 파고 있는데요.
여기입니까?
어디? 예. 아니, 빨리 내려오세요.
알겠습니다.
빨리 내려오시라고요. 그냥 제 있는 곳으로 그냥 오세요.
알겠습니다.
TP 타지 말고.
알겠습니다.
저기요, 야생 녹화인데 TP를 왜 타요? 미쳤어요?
알겠습니다. 뭐야. 없는데.
내려와, 여기 밑에 있어. 아까 그쪽 cobblestone.
어디가?
저 지금 또 길을 잃은 것 같거든요.
아, 그래.
제가 그때 구멍 막아놨는데. 여기 있네. 오, 야, 나 죽었어.
뭐야? 제가 물 이거 막아줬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조심해주세요. 아, 비켜봐.
알겠습니다. 이거 버프는 뚫고
빨리 또 임마.
죽어봐, 잠깐만.
아니, 왜 나 하지마, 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누가 왜 남의 동굴에 들어와가지고 난리야. 왜 나를 죽여, 임마.
방송 중에 그렇게 화내시면 안 됩니다.
아이씨. 방송은 끊긴 게 아니고. 님 끝나고 오세요. 가만 안 둡니다.
저 좀 숨 때문에. 숨.
이렇게.
숨 막히면 죽을 것 같아요. 아, 횃불.
오. 오. 오, 좋았어.
횃불 설치했어요. 아, 오늘 저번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여기 동굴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동굴인가요, 혹시? 동굴은 아니.
어디 계시죠?
여기.
아, 숨 막혀. 물양동이, 물양동이, 물양동이. 물양동이.
왜 물에서 숨이 막히는데 물양동이가 필요한지. 아, 살려줘.
숨 왜 안 돼? 저 죽는다.
저도 죽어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여기서 숨 채우세요.
응.
아, 저 길 잃었지 않습니까? 어, 뭐야? 저기요. 아이, 뭐야. 전 지금 조약돌 쌓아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 하지 마. 아, 진짜 말라고.
아,
아니, 비켜.
잠깐만, 옆으로 가보세요. 아, 자, 여러분들 여기다 한번 농락 좀 해볼까요? 용암양동이 갖고 와가지고.
용암 양동이요?
아니요, 없습니다. 지금 꺼놓을게요. 용암. 아, 맞다. 이거 좀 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더 완벽하게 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최소한 못 빠져나오겠죠? 좀 용암양동이, 용암을 찾아가야 되는데. 아, 그냥 그 물을 그냥 놔둘 걸 그랬나요? 그냥 물 부어가지고. 아, 저 지금 어디시죠? 되게 좋은 거 보니까 불을 찾으러 가야 돼. 물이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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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아, 아니네요. 저기 왜 이렇게 말이 없으시죠?
아, 지금 저 지금 다이아 못 찾아서 지금 저는 이제 슬슬 좀 화가 나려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녹화 중에 화내지 말라는 걸 때문에 지금 참고 있는데,
네.
특히 좀 진짜 화가 좀 많이 나네요. 예.
알겠습니다. 못 끊습니까?
왜?
아, 아닙니다. 아, 용암이 없습니다.
아, 떨어져. 동굴 있네.
진짜요?
동굴, 개굴?
진짜요?
예.
오늘 못 찾으면 다음 방송에서는 좀 안 되겠죠?
그럴 것 같죠? 다음에는 꼭 진짜 한번 다이아 한번 오늘 만약 못 찾는다면 이번에는
한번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걸로. 횃불 벌써 없다.
저는 횃불 있습니다.
아니요, 저 만들고 있습니다.
저 동굴 발견.
저랑 똑같은 곳인가요?
모릅니다.
철이 좀 많네.
다 캐가야겠다.
지금 여기 동굴 지금 탐사 중. 동굴 되게 큰데요, 여기?
햇빛 설치되면 제가 왔던 동굴 아닌가요?
모릅니다. 어? 아, 슬라임! 아.
근데 어디 계신데 슬라임?
어? 저기요?
예.
저는 왔던 동굴 지금 도착했습니다.
전에 왔던 동굴이요?
예, 이거 하기 전에 용암 뜨고,
전에 왔던 동굴이 어디죠?
저 지금 여기 왔습니다.
전에 왔던 동굴. 그런 곳이 있었나요?
안녕하세요.
용암이네. 웬 용암?
어디 계세요?
저 용암 찾았어요.
이름표 안 보이는데요?
몰라요.
이름표가... TP 한 번만 탈까요?
아니요, 지키지 마세요.
이거 cobblestone 있는 데로 가면 되겠네요.
좀비가 왜 이렇게 많지?
횟거리 중간중간에 설치가 있으니까.
좀비.
여기 drowned인데? 여기 drowned? 좀비! 써주고요. cobblestone을 제가 풀스도 해놨는데 철은 되게 많이 보이는데 다이아가... 저 여기 왔습니다.
그쪽 어디? 아, 오. 원캐도 그쪽을 발견하시네.
TP 한 번만 타시죠.
아니요. 저는 무슨 용암을 봤는데. 오, 용암이다.
아, 제가 여기 너무 많이 파놔갖고.
오, 저쪽 끝으로 동굴이 연결되어 있구만.
제가 여기 파서 말한 것이죠. 흙이 보입니다.
전 일단 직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eper가 보여요?
아, 일자군요? 저도 한번 일자로 파볼까요?
안 돼요.
다이아 발견!
어디? 오, 뭐야?
다이아 발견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미션 승!
아야, 캐지 말아봐. 아니, 내 것도, 아니, 내 것도 남겨. 아니, 저기요. 제 거는 왜 안 남겨주시죠?
미션 승!
아, 그래.
미션 완료!
그냥. 저기요, 저 동전 발견했어요.
와! 진짜요? 그 미션 일단 완료했거든요?
동전.
뭐예요? 미션 완료!
이거 캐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이아 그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제작돼 있어요?
제작도 없는데요?
아.
뭐야, 이거는.
인벤 돼 있거든요? 그럼 저 한번 짓겠습니다.
저는 이쪽 좀만 더 찾아보고 올게요.
아, 미션 완료!
5, 22?
아, 벌써 밤이네요. 와, 나이스, 나이스. 저 미션은 완료했습니다. 아, 뭐야. 다시. 아, 나이스. 아, 미션 완료했습니다. 아, 선생님 다이아 찾았나요?
아니요.
아, 나 다이아. 아, 성공.
아니, 왜 제 건 안 남겨주고. 자기 것만 그냥 쏙
제가 반띵 해줄까요?
이미 검 만지지 않았어요?
아닌데요?
아닌가요? 반띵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얘 왜 안 먹었죠?
그거를 저한테 물으시면 곤란하죠.
아, 미션 완료했습니다. 다이아검 만들겠습니다. 다이아검 7. 두둔. 와, 이거 안 되죠. 아, 승리의 기념.
여기로 온 거야?
이거 왜, 여기인가?
빨리 오세요.
벌써인가?
빨리 빨리 오라고요.
이게 어디예요? 어디요?
아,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죽어요.
다이아검입니다, 저는.
아, 때려. 아니.
TP 타세요. 여기 어디예요? 아, 뭐예요?
그러게요.
아.
멍청하시네.
내가 죽어도.
아, 죽어.
아, 나도 용암.
아, 살았다. 치킨.
샀어요?
예.
아, 죽었어요.
아, 죽었어.
블랙홀 TP님.
이거 피를. 하고,
잠깐 와보세요.
빨리 집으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뭐?
아, 뜨거워! 나 용암 설치하다가.
저기, 바보세요?
네.
아, 아파. 빨리 용암 퍼.
알겠습니다.
뭐 하는 짓이야.
파쿠드!
아, 아파.
물 있네요, 물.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안녕히 가세요.
아, 죽었어.
아,
저기, 님 때문에 죽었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죽었잖아요.
아.
어디서?
저기요.
예.
죽으실 테니까?
아니요.
다이아검으로 이번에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피지컬로 생각하는 뭐 하는 거야? 바본가?
진짜.
바본데요? 님
아.
이건 밥. 야, 용암 퍼야지, 용암.
와, 뭐래.
아, 어떡해. 버려. 아니, 용암을 왜 이렇게 잘 못 쓰세요? 아!
따뜻합니까?
아니요, 이쪽에서 하지 마세요. 저 물은 일단 없어요.
아. 네.
용암 양동이 뭐야?
저 뭐예요? 이거 버그 걸렸습니다. 저 이거 갑옷도 전부 다 깨졌네요. 아. 뚝배기.
뭐 하세요?
피지컬로 승부 봅니다.
으아. 어디서 피지컬 같은 소리야.
어?
자식, 자식. 다이아검 끼워봐.
아, 나 근데 갑옷이 없다고.
아, 뭐야, 완전 약하네.
저 갑옷 좀만.
갑옷이요?
네.
없는데. 좀 만드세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여기. 아, 뭐해. 아, 뭐해. 야, 용암 이거 빨리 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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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용암 퍼. 빨리 용암 퍼야 돼. 아, 빨리, 빨리. 뜨끈뜨끈한 온천. 아. 야, 온천. 와,
빼기! 빼기! TP, 아, 잠깐만요. 네, TP 타세요.
어디 계세요?
TP 타세요. 아, 뭐야!
어디?
이제부터 TP 타지 마세요.
해방 코승 주제.
응.
덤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덤비라고 임마. 진짜. 피지컬이 안 되네, 피지컬이 기본적으로.
아니, 저 갑옷이 없어서요. 갑옷 좀 주세요. 갑옷이요.
없어요. 아, 아, 어, 어, 뭐야?
어. 아, 피지컬이 부족하시네, 이분. 아닙니다.
뭐라 그랬어, 임마.
아, 보라색! 아!
용암 이거, 야, 이거 물에 들어간다.
안 돼!
저기요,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응.
이거 때리지 말고 잘 보세요. 아, 용암 잠깐만 이쪽에 다시 해봐. 보세요. 아, 여기쯤에서. 아, 보세요.
왜요?
보잉?
왜요?
아,
뭐예요?
방금 저 철개 태운 것 같은데.
철개 어떻게 태워요?
철개 태웠어요, 용암에.
그럼 죽지 않아요? 그럼 그게 타잖아요.
잠깐만. 나 다 깨졌는데, 지금? 다 빼고.
어? 죄송합니다. 아, 뭐예요? <laughs>
넌 이긴다.
자기도 죽었죠, 이제?
안 죽죠?
안 죽었어요?
절대로 피지컬로 안 달리죠.
그동안 막지 마세요.
뭐하세요?
죄송해요, 진짜.
남의 걸 뺏어갈 생각하지 말고. 바로 탄다.
어딨어요?
여기.
미안해요. 아, 왜 때려?
아니, 나 안 때렸어.
제가 스폰 좀 찍어놓겠습니다.
그럼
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기. 돌아가, 임마, 돌아가.
여기서 스폰 좀 찍는다고요. 아, 스폰 찍어야지. 아, 하지 마세요!
이거 뭐야, 이거는. 풋! 올라가!
응, 바보, 바보, 바보님, 바보님.
어디서?
아, 스폰 좀 찍는다고.
아니, 그렇게 둘 순 없지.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좀. 아, 진짜. 어, 진짜. 어, 진짜.
이 자식. 아니, 계속 반응을. 누가 껐냐? 누가 껐어요?
저 아직도 안 끄고 있어요.
녹화 끄세요, 이제.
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오, 안녕.
안녕히 계세요.